어, 둘이 만난다.
어.
귀여워.
날씨가 꽤 좋은데?
그래. 딱 싱싱. 어? 아니 나갔네?
없어졌어.
캔들이 없어졌어.
진짜. 여기 재밌었는데.
이런. 이런 데가 브이로그 찍기 좋은데. 아기자기한 거 많은 오! 오 좋아!
오! 오, 뭐야!
오!
야, 찍혔어. <laughs> 야, 잘했다.
좋아 좋아!
어, 맨발이 아니야, 맨발.
와, 나 진짜 된 줄 알았어 그냥. 괜찮아, 스페어야 스페어야.
너의 문제, 괜찮아. 너의 문제점을 알아, 너의 문제점을 찾았어.
아니 스트라이크야 스트라이크야.
Footwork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
이것만 마스터하면 너는 장인이야. 오, nice, nice, nice.
Nice. 오! Nice.
정훈아, 공 마지막에 쏜다?
어, nice. Nice.
정훈아, 되게 희한해. 공이 마지막에 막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.
Nice. 오, nice. Very nice. 좋아 좋아. 좋아.
하나씩 놓으면 돼?
아니 미나가 놓고 싶은 대로 놓는 거지 뭐. 좀 이쁘게.
두 개가 포인트지.
<laughs> 약간 레스토랑에서 봤던 거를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긴 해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들켰어?
본 적, 본 적이 없어, 근데 많이. 따라하기.
어. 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.
후다닥.
<laughs> 응. 응?
난 내비를 틀어야 돼.
그러니까 틀어. 맞다, 맞아. 팔십오 타는 길에 있어.
이건 팔십오 타는 길인가?
그러지 않을까? 그럴걸?
근데 초록색 있지 않아?
있어.
응.
어때? 사이즈? 그냥 딱 맞게 입으면 이게 맞긴 하다, 사실.
응.
이게
그치.
가자.
앞이 안 보여.
어? 이게 안 보여. 오, 뭔가 진짜 카메라에선 더 파랗게 보인다.
그러니까 실제로는 되게 까무잡잡해 보이는데.
근데 너무 똑같아. 카운트가 안 된 건가? 어때? 식탁에 보인 건가?
언니 뒤돌아봐봐.
눈이 와요.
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.
서빙아 제일
서민이가
음.
꼬다닥 꼬다닥 소리나 나름.
염따 커플 신발 꼭 넣어주세요. 빠끄.
알고 뒤를 돌아보네. 예쁘다.
짱 많이 온다.
아닌데?